예, 이 시간은 기독교 싱크탱크의 대표가 되시는 안희환 대표님 시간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기독교 싱크탱크 안희환 대표입니다. 어, 기독교 전반적인 얘기를 아주 간단하게 한번 하려고 합니다. 우리나라가 많이 어려울 때 사실 한국 교회가 또 대한민국 기독교가 큰 역할을 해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화여자대학교, 숭실대학교, 연세대학교 이런 대학들을 통해서 대한민국 교회를 발전시키는 역할을 했던 게 기독교이죠. 부인할 길이 없습니다. 뭐 물산장려운동 같은 것도 조만식 장로님이 앞장서서 하셨죠. 아주 중요한 역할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여자들이 많이 무시를 당할 때 여자들이 공부할 수 있도록 길을 많이 열어줬고 또 한글을 익히도록 해줬고 이것도 다 기독교가 했던 역할입니다. 의료 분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세월이 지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독교가 대한민국이 하는 일이 뭐냐 가끔 이렇게 비판적인 목소리 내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장기기증운동본부 이사회에 참석한 적이 있어요. 장기기증을 했기 때문에 앞을 못 보던 사람이 각막을 이식받아 앞을 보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어, 기독교인들이 타종교인들, 일반인들 합친 것보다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뭐 이건 비교 자체가 되지 않아요. 요즘에 헌혈이 모자라서 수술하다가 피 공급이 안 되어 고통 겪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이 헌혈하는 숫자도 한번 따져보세요. 이 기독교인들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뭐 이거 말고도 할 말이 많아요. 어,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교회 일뿐만 아니라 세계에서 제일 큰 교회가 여의도 순복음교회죠. 이 교회가 타깃이 많이 되고는 했었는데요. 근데 여러분, 이 교회 한 교회에서 수술해준 심장병 어린이 숫자가 국가기관, 민간단체, 타 종교단체 이 모든 곳에서 수술해준 어린이들보다 훨씬 많아요. 근데 이런 것들은 언론을 통해서 방송이 안 되더라고요. 어떤 목회자의 실수나 문제나 잘못된 것들이 드러나면요, 일파만파 퍼져나가는 반면에 실제로 숨은 곳에서 정말 많은 역할들을 감당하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참 너무 알려지지 않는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는 했었습니다. 좀 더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요, 우리 대한민국은 공산주의가 아니죠. 사회주의가 아니죠. 자유민주주의죠. 그리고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로 가도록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이 또한 교회입니다. 한국 기독교가 일에 앞장을 섰던 거거든요. 근데 제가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것은 목사님들 중에 일부가 이재명 후보를 지지한다는 거죠. 사회주의 쪽으로 기울어가고 있다는 거죠. 이거는 아주 자가당착의 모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사람은 이재명 후보가 아니죠. 김문수 후보죠. 그리고 대한민국이 이만큼 발전하고 성장하고 자리 잡는 데 역할을 했던 이런 가장 근원적인 기초, 가장 근원적인 가치, 이것을 지킬 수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 아주 확고부동하게 자리매김할 수 있게 만드실 후보는 김문수 후보입니다. 아, 이걸 놓지 말고 제가 볼 때 적어도 기독교인들만이라도 또 목회자들만이라도 정신 바짝 제대로 된 후보를 지지하고 또 성도들에게 알리고 또 일반 사람들에게 이 부분에서 확산시키는 역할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어, 이 기자회견 듣는 모든 분들이 지금 정말 절체절명의 중요한 시기임을 알고서 제대로 된 한 표를 행사할 수 있도록 역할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시간을 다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